서울시 성북구 성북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성북구 성북동 다세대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은 바로 4호선 한성대 입구역으로 도보로 이용 가능한 입지의 주택입니다. 서울 도심 업무지로의 접근성도 용이해 실거주 수요도 풍부한 지역인데요. 자, 대표님, 성북동의 생활 인프라도 우수하다고요?
네, 생활 인프라는 주변에 이미 성북구청이라든가 성북세무서라든가 행정타운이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또 대학로로 나오면 서울대 병원 있고요. 멀리 가지 않아도 생활의 편의성이 상당히 모든 게 갖춰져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인근에는 공원과 또 내지는 예술 이벤트들이 많은 지금 현재 대학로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문화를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거주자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성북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근의 서울과학고, 서울국제고등학교, 성신여대, 고려대, 성균관대 등 우수한 학군이 인접해 있어 학군 수요는 물론 학교 종사자 수요도 기대되는 성북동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북구에는 다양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4차 산업의 중심지가 될 서울 바이오허브의 조성, 지역 균형 발전이 기대되는 강북 횡단선의 추진 등으로 이 지역의 주거 환경이 개선됨은 물론 미래 가치 또한 더욱 올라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다양한 개발 호재로 미래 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성북구 성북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